함께 마음을 모아 새벽 예배 드리시겠습니다. 문들아 너희 머리를 들지어다. 영원한 문들아 들릴지어다. 영광의 왕이 들어가시리로다. 영광의 왕이 누구시냐? 강하고 능한 여호와시요 전쟁에 능한 여호와시로다. 문들아 너희 머리를 들지어다. 영원한 문들아 들릴지어다. 영광의 왕이 들어가시리로다. 영광의 왕이 누구시냐? 만군의 여호와께서 곧 영광의 왕이시로다. 아멘. 함께 찬송가 백구십구 장 부르시겠습니다. 찬송가 백구십구 장입니다. 백구십구 장입니다. 나의 사랑하는 책 비록 헤어졌으나 어머님의 무릎 위에 앉아서 재미있게 듣던 말 그때 일을 지금도 내가 잊지 않고 기억합니다. 귀하고 귀하다 우리 어머니가 들려주시던 재미있게 듣던 말이 책 중에 있으니 이 성경 심히 사랑합니다. 옛날 용맹스럽던 다니엘의 경험과 유대 임금 다윗 왕의 역사와 주의 선지 엘리야 바람 타고 하늘에 올라가던 일을 기억합니다. 귀하고 귀하다 우리 어머니가 들려주시던 재미있게 듣던 말이 책 중에 있으니 이 성경 심히 사랑합니다. 예수 세상 계실 때 많은 고난 당하고 십자가에 달려 죽임당하니 어머니가 읽으며 눈물 많이 흘린 것 지금까지 내가 기억합니다. 귀하고 귀하다 우리 어머니가 들려주시던 재미있게 듣던 말이 책 중에 있으니 이 성경 심히 사랑합니다. 그때 일은 지나고 나의 눈에 환하오 어머니의 말씀 기억하면서 나도 시시때때로 성경 말씀 읽으며 주의 뜻을 따라 살려 합니다. 귀하고 귀하다 우리 어머니가 들려주시던 재미있게 듣던 말이 책 중에 있으니 이 성경 심히 사랑합니다. 아멘. 삼백오십이 장 부르시겠습니다. 삼백오십이 장입니다. 삼백오십이 장입니다. 십자가 군병들아 주위에 일어나 기들고 앞서 나가 담대히 싸우라. 주께서 승전하고 영광을 얻도록 그 군대 거느리사 이기게 하시네. 십자가 군병들아 주위에 일어나 그 나팔 소리 듣고 곧 나가 싸우라. 수 없는 원수 앞에 주 따라갈 때에 주 예수 힘을 주사 강하게 하시네. 십자가 군병들아 주위에 일어나 내 힘이 부족하니 주 권능 믿어라. 복음의 갑주 입고 늘 기도하면서 너 맡은 자리에서 충성을 다하라. 십자가 군병들아 주위에 일어나 이날에 접전하고 곧게가 부르라. 승전한 군사들은 영생을 얻으며 영광의 주와 함께 왕노릇하리라.
십자가 군병들아 주위에 일어. 사절 한번 더 부르겠습니다. 이날에 접전하고 곧게 갚으리라. 승전한 군사들은 영생을 얻으며 영광의 주와 함께 왕노릇하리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사사기 삼 장 십이 절에서 삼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사사기 삼 장 십이 절에서 삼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본문이 좀 길기 때문에 십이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 말씀만 같이 묵상하고 어, 마지막 삼십일 절 말씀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삼 장 십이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 말씀 먼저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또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함으로 여호와께서 모압 왕 에글론을 강성하게 하사 그들을 대적하게 하심에 에글론이 암몬과 아말렉 자손들을 모아가지고 와서 이스라엘을 쳐서 종려나무 성읍을 점령한지라. 이에 이스라엘 자손이 모압 왕 에글론을 열여덟 해 동안 섬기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한 구원자를 세우셨으니 그는 곧 베냐민 사람 게라의 아들 왼손잡이 에훗이라. 이스라엘 자손이 그를 통하여 모압 왕 에글론에게 공물을 바칠 때에 에훗이 길이가 한 규빗 되는 좌우의 날성칼을 만들어 그의 오른쪽 허벅지 옷 속에 차고 공물을 모압 왕 에글론에게 바쳤는데 에글론은 매우 비둔한 자였더라. 에훗이 공물 바치기를 마친 후에 공물을 메고 온 자들을 보내고 자기는 길갈 근처 돌 뜨는 곳에서부터 돌아와서 이르되 왕이여, 내가 은밀한 일을 왕에게 아뢰려 하나이다 하니 왕이 명령하여 조용히 하라 하매 모셔 선 자들이 다 물러간지라. 에훗이 그에게로 들어가니 왕은 서늘한 다락방에 홀로 앉아있는 중이라. 에훗이 이르되 내가 하나님의 명령을 받들어 왕에게 아뢰 일이 있나이다 하매 왕이 그의 좌석에서 일어나니 에훗이 왼손을 뻗쳐 그의 오른쪽 허벅지 위에서 칼을 빼어 왕의 몸을 찌르매 칼자루도 날을 따라 들어가서 그 끝이 등 뒤까지 나갔고 그가 칼을 그의 몸에서 빼내지 아니하였으므로 기름이 칼날에 엉겼더라.
삼십일 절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삼십일 절 말씀입니다. 에훗 후에는 아낫의 아들 삼갈이 있어 소 모는 막대기로 블레셋 사람 육백 명을 죽였고 그도 이스라엘을 구원하였더라. 아멘. 예, 계속해서 사사기 말씀으로 잠시 은혜 나누기 원합니다. 예, 저희들이 성경에 많은 그 책들이 있죠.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많은 책들이 있는데, 어, 성경에 있는 여러 책들 중에서도, 어, 가장 재미있고 또 어릴 때 주일학교에서 선생님들한테 많이 들었던 이야기들이 많이 모여있는 것이 바로 사사기죠. 저희가 잘 아는 삼손의 이야기나 기드온의 이야기 등 많은 내용들이 사사기에 담겨 있는데, 예, 오늘 우리가 같이 묵상할, 어, 에훗의, 사사 에훗의 이야기도, 어, 상당히 가만히 읽어보면 재미있기도 하고 신기하기도 한, 어, 그러한 내용이 많이 나와 있, 있습니다. 흔히 우리가 그 삼국지를 읽을 때 재밌잖아요. 마치 삼국지 읽는 것처럼, 어, 그 내용이 상당히 흥미롭고 우리가 재미있습니다. 이러한 성경도 읽을 때 우리가 지루하지 않죠. 예, 어떤 분들은 그런 의문을 갖기도 해요. 왜 구약에 있는 말씀들을 보면 어떻게 이스라엘 그냥 역사 같고 이야기 같고, 어, 그냥 어떤 전설 같고, 예, 그러한 내용들이 많은데 왜 그런 것들이 성경에 들어가 있을까? 예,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신약 성경의 복음서라든가 또 로마서라든가 그런 우리 구원의, 에, 진리이고 또 복음이 되어지는 그런 많은 말씀들이, 에, 있는데 왜 이러한 이스라엘의 역사도 이렇게 성경에 기록되어 있을까 이렇게 의문을 갖기도 하고요. 또 구약의 역사를 보면은 많은 부분 좀 잔인한 내용들이 많이 등장해요. 우리 여호수아나 사사기를 봐도 그렇지만 아, 그저 전쟁하고 또 서로 죽이고 또 도망가고 또 속이고 그러한 이야기들이 많이 나옵니다. 어떻게 성경에 이러한 것들이 있을까 이렇게 의문을 갖고 계신 분들도 있는데요. 분명한 것은 이 성경 육십육 권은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감동하여서 우리 성경 기자를 통해서 저희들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이죠. 그러니까 어느 말씀 하나도 버릴 것이 없고 어느 말씀 하나도 우리가 소홀히 대할 것이 없습니다. 예, 그러한 입장에서 저희들이 사사기를 묵상할 때도 단지 우리가 주일학교에서 받던 어떤 그러한 재미있는 이야기라든가 어떤 스토리로서만, 음, 이해할 것이 아니고 이 가운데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분명히 주시는 말씀과 또 은혜가 있다는 것을 우리가 믿고 우리가 묵상할 때 더욱더 큰 은혜가 있을 줄 믿습니다. 오늘 말씀 보니까 사사 에훗이 등장을 해요. 어, 저번 주일날 저희들이 묵상했던 것은 사사 옷니엘이었죠. 처음으로 등장한 사사 옷니엘이고, 어, 오늘이 이제 두 번째로 사사 에훗이 등장하게 됩니다.
이 에훗의 이야기는 있습니다. 오늘 십이 절 말씀 보니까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목전에 또 악을 행하니라. 그렇죠. 오트니엘이 사사로 다스릴 때 사십 년 동안 그 땅에 평안이 있었는데 이스라엘이 이제 하나님께 다시 반역하여 하나님 앞에 악을 행하게 되니까 하나님이 모압왕 에글론을 들어서 강성하게 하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대적하게 하십니다. 이 모압왕 에글론이 위에 있는 암몬과 또 아래에 있는 아말렉 자손들을 함께 모아갖고 이스라엘 백성을 협공을 해요. 못 살게 구니까 이스라엘 백성이 견딜 수가 없어서 하나님께 또 살려달라고 부르짖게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모압과 암몬, 모압왕 에글론이라고 하는데 저희들이 성경에 자주 등장하는 이스라엘을 괴롭히던 나라의 이름이죠. 어, 저희들이 잘 아시다시피 창세기에 보면 소돔과 고모라가 멸망할 때 아브라함의 조카 롯이 도망을 가죠. 도망을 가서 동굴에 은신해 있는데 롯의 두 딸들이 이제 아버지의 대가 끊어질 것을 염려해서 아버지를 깊이 잠들게 한 후에 서로 들어가서 아버지와 동침을 합니다. 그래서 난 아들이 모압과 암몬인데요. 형제죠. 이 모압과 암몬이 형제들을 통하여서 그 후손들이 세운 나라가 모압과 암몬이죠. 또 이 아말렉 자손은 야곱의 형이었던 에돔의 후예들이에요. 그래서 어, 네게브 지방, 그러니까 그 시나이 반도, 이집트하고 국경을 이루는 이스라엘 남부 지역에서 약탈을 일삼던 아주 잔인한 민족이었죠. 그, 그러한 에글론과 모압과 암몬이 이제 합하여서 이스라엘을 못 살게 구는 것이죠. 그래서 십삼 절 말씀 보니까 종려나무 성읍을 점령했다고 되어 있습니다. 이 종려나무 성읍은 여리고를 말하죠. 여호수아가 가나안 땅을 점령하러 가서 처음으로 무너뜨린 난공불락의 성 여리고입니다. 그런데 그 점령했던 여리고 땅을, 여리고 성을 이제 다시 모압에게 뺏기게 된 것이에요. 이스라엘이 하나님 앞에 부르짖습니다. 열여덟 해 동안 고난 가운데 하나님 앞에 부르짖으니까 하나님이 베냐민 족속 중에 에훗이라고 하는 사사를 세워요. 오늘 말씀 보니까 에훗은 왼손잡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성경을 보면 재미있는 것이 이 베냐민 지파 중에 왼손을 잘 쓰는 용사들이 많다. 사사기에도 나오죠. 뒷부분에 가면 또 나오는데 이 베냐민 자손 중에 왼손을 잘 쓰는 용사들이 많았습니다. 그런데 재미있게도 베냐민이라고 하는 이름의 뜻은 오른손의 아들이라고 하는 뜻이에요.
야곱의 아내 라헬이 어려움 끝에 산고 끝에 이제 아들을 낳고 내가 고통 중에 낳은 아들이라 해서 베노니 그래갖고 고통의 아들이라고 이름을 졌는데 야곱이 이름을 바꾸죠. 그래서 오른손의 아들이라 베냐민이라고 붙여졌는데 재미있게도 이 성경에는 베냐민 자손 중에는 왼손을 잘 쓰는 용사들이 많다고 나와 있습니다. 그것은 단순히 이제 왼손잡이일 뿐만이 아니라 오른손 왼손 다 잘 쓰는 그러한 용사라고 하는 뜻이겠죠. 근데 오늘 이 에훗을 보면요, 이 히브리 원문에는 에, 오른손을 쓰는데 뭔가 좀 어려움이 있기 때문에 에, 왼손잡이라고, 어, 그렇게 기록해 놨다고 해요. 성경학자들이. 아마도 오른손보다는 어, 왼손이 더 쓰기가 편했던, 오른손에 뭔가 지장이 있었지 않아 생각합니다. 그 에훗을 하나님께서 통해서 이제 모압으로부터 이스라엘을 구원하죠. 이 모압에게, 에글론에게 바칠 공물을 가지고 어, 에훗이 대표로 모압 땅을 방문합니다. 그래서 모압 왕을 알현하고 공물을 바친 후에 에, 다시 돌아가는 척하죠. 돌아가는 척하다가 에, 십구 절 말씀 보니까 길갈 근처 돌 뜨는 곳에서 돌아왔다 그랬어요. 이 돌 뜨는 곳이라고 하는 것은 아, 이 당시에 에, 이방 민족들 모압이 우상을 세워서 만들고 세웠던 그 우상을 만들었던 장소를 의미하는 것 같습니다. 그곳을 지나치다가 불현듯 다시 돌아와서 에글론에게 조용히 할 말이 있다. 하나님께서 당신에게 전할 말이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어, 모압왕 에글론이 모든 부하들을 물리칩니다. 그리고 조용히 와서 이야기하라고 하니까 어, 에훗이 이제 에글론에게로 다가가는데 그때 이미 에훗은 오른쪽 허벅지에 어, 한 규빗 정도, 한 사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 어, 양, 양날이 선 날카로운 칼을 어, 차고 있었어요. 숨기고 있다가 어, 모압왕 에글론을 가까이 가면서 갑자기 왼손으로 칼을 뽑아서 어, 그 모압왕 에글론을 찌릅니다. 일격에 찌르니까 칼이 깊이 들어가서 그 칼자루까지도 다 들어갔다 그랬어요. 근데 오늘 이 말씀 보니까 재미있는 말씀이 있는데 이 모압왕 에글론이 상당히 비둔하여서 예, 상당히 그 살이 많이 쪘죠. 저희들도 요즘 그 코로나 때문에 바깥에 못 나가고 집에서 먹고 또 자고 예, 실내 운동도 제대로 못하니까 저희들이 비만을 걱정을 많이 하는데 예, 빨리 코로나가 해결이 돼서 저희들이 마음껏 바깥에 다니고 또 운동도 하고 산책도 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이 에훗이 이렇게 비둔했었는데 그래서 아 에글론이 비둔했죠. 그래서 에훗이 칼을 찌르니까 단번에 즉사하고 말았죠. 에, 오늘 말씀 보니까 이십이 절 말씀 중간에 그가 칼을 그의 몸에서 어, 빼내지 아니하였으므로 기름이 칼날에 엉겼더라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대부분의 영어 번역본을 보면 그 뒤에 덧붙여진 말씀이 있어요. 그 배에 있던 오물들이 뒤로 흘러나왔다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마도 칼이 깊숙이 들어가니까 안에 있던 내장과 대장 같은 것이 다 파열해서 몸속에 있던 배설물이 바깥으로 빠져난 것 같습니다. 이렇게 모압 왕 에글론을 죽이고 난 후에 에훗이 이제 자기 백성들에게로 돌아갑니다. 돌아가서 백성들을 소집하고 나팔을 불어서 이 모압 군인들을 다 쳐서 물리치죠. 그래서 요단강 못, 넘, 못 넘어가게 요단강 나루턱을 지키고 어, 모압의 큰 승리를 이루게 됩니다. 그 후에 이스라엘의 팔십 년 동안 평안이 따라왔더라. 삼십 절 말씀에 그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우리 오트니엘의 경우에 보면은 어, 구산 리사다임, 메소포타미아 왕 구산 리사다임이 압제하에 어, 시달리다가 사십 년 동안 평안을 갖게 되었는데, 이제 이 에훗은 모압 왕 에글론을 무찌른 후에 팔십 년 동안 이스라엘 땅에 평안이 다가오게 됩니다. 하나님이 다시금 은혜를 내려주신 것이죠. 에훗이 하나님께 순종하고 결단하고 또 민첩하게 행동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의 역사를 이룰 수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오늘 마지막으로 삼십일 절 보니까 에훗 후에는 아낫의 아들 삼갈이 있어 소 모는 막대기로 블레셋 사람 육백 명을 죽였고 그도 이스라엘을 구원하였더라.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딱 한 절 짧은 말씀인데 에, 세 번째 사사죠. 성경에 등장하는 사사인데 에, 삼갈입니다. 에, 이름이 어딘지 약간 좀 히브리 사람 같지가 않아요. 그렇죠? 약간 좀 어, 히브리 사람 같지는 않고 또 그 앞에 아낫의 아들이라고 돼 있어요. 이 아낫이 지명일 수도 있고 또 가나안의 그 전쟁의 여신이었던 그 아낫을 뜻할 수도 있는데, 아무튼 그 당시에 가나안 백성과 이스라엘 백성들이 함께 통혼하여 무려 살았죠. 아마도 이 가나안 백성과 섞여 있던 그러한 히브리인이 아니었던가 생각을 합니다. 어떤 학자들은 히브리인이 아닐 수도 있다고 보지만 아무튼 그렇게 섞여 살던 사람이었어요. 평범한 사람이었는데 하나님의 영이 임하시고 하나님께서 음 이렇게 사사로 택하시니까 소 모는 막대기, 그렇죠? 그 삼 미터 정도 되는 기다란 소 모는 막대기가 끝에는 이제 뾰족하게 창처럼 돼 있고 또 반대쪽에는 에, 땅을 이렇게 팔 수 있는, 급할 때 땅을 팔 수 있는 삽처럼 되어 있는 것이라고 해요. 그 소 모는 막대기로 블레셋 사람 육백 명을 죽였다고 돼 있어요. 딱 한 절 나와 있는데 큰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었지요. 삼갈도. 후에 저희가 잘 아는 삼손이 나귀 턱뼈로 블레셋 사람 천 명을 때려 죽인 일이 있습니다. 거기에 버금가는 그러한 큰 승리를 갖고 왔는데, 바로 이렇게 평범했던 삼갈도 하나님의 손에 부디, 붙잡히니까 하나님의 구원의 도구로서 이스라엘 백성을 위하여 이렇게 크게 쓰임받았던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저희들이 얻을 수 있는 교훈이, 저희들이 아무리 하나님 앞에 연약하고 또 부족한 모습일지라도 저희들이 있는 곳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고 준행하고 또한 하나님 말씀을 따라서 용감하게 행할 때 에훗과 같이 또 이 삼갈과 같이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이루는 귀한 도구로 쓰임받을 수 있으리라 믿습니다. 그러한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 같이 기도하기 원하는데요. 몇 가지 기도 제목을 갖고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먼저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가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고 영적인 전쟁에서도 모든 사단의 궤계에 능히 싸워 이길 수 있도록 특별히 하나님의 말씀의 검을 갖게 해달라고 위해서 같이 기도하기 원하고요. 우리 미국 대통령 선거가 얼마 안 남았는데요. 대통령 선거가 여러 가지 어수선한 가운데 치러지지만 공명정대하고 또 무사히 잘 치러져서 빨리 속히 정국이 안정될 수 있도록 위해서 같이 기도해 주시기 원합니다. 코로나 백신과 치료제가 빨리 시판이 되어서 저희들이 빨리 코로나 위기를 극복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도와달라고 같이 기도하기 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연약한, 육신 연약한 교우들과 우리 경제적으로 어려운 가정들을 위해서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해 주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가 아버지 참으로 사사 에훗과 삼갈과 같이 우리가 하나님 앞에 지극히 부족하고 연약한 모습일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우리가 담대히 행동할 때 아버지 우리가 성령의 검 하나님의 말씀으로 모든 원수 사탄 마귀의 궤계를 능히 물리쳐 이기며 영적인 전투에서 이겨 싸워 승리하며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계속해서 아버지 이루어나갈 수 있는 하나님의 우리 자녀들 되어줄 수 있도록 주님 은혜 내려주시옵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아버지 오늘 시간에 주님 앞에 또한 기도하고 원하오니 아버지 미국 대통령 선거를 붙잡아 주셔서 하나님 은혜 가운데 모든 시작과 마치는 과정 가운데 하나님께서 붙들어 주셔서 시시비비가 없게 하시고 공정이 치루어지게 하시고 무사히 치루어지게 하셔서 이 대통령 선거를 통하여서 하나님 세우신 귀한 지도자가 당선되어지고 이 나라가 속히 안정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큰 은혜 내려주시옵소서. 코로나 아버지 백신과 치료제도 속히 아버지 참으로 주님 안정적으로 시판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도와주시고 붙잡아 주시옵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합니다. 육신 연약하고 힘든 우리 교우들 주님 지켜주셔서 날마다 새 힘 주시고 날마다 강건케 해주시고 모든 아픈 것을 주님께서 손수 어루만져 주셔서 아버지 낫게 하시고 아버지 회복시켜 주셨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합니다. 경제적으로 힘든 가정들 주의 은혜 가운데 붙잡아 주셔서 지금까지 인도해 주신 하나님께서 하늘의 만나 메추라기로 먹여주시고 아버지 입혀주시며 붙잡아 주셔서 모든 어려운 가운데서도 넉넉히 이겨남 승리할 수 있도록 하나님 큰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모든 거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사랑의 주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잠시 말씀을 통하여서 에훗과 삼갈과 같이 하나님의 손에 붙들려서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이룬 귀한 아버지 믿음의 우리 선조들을 잠시 묵상하였습니다. 비록 우리가 지극히 부족하고 하나님 앞에 연약한 모습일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늘 사모하며 하나님의 말씀대로 준행하고 순종하여 담대히 하나님 나라의 구원의 역사를 이룬 하나님의 자녀들 되어줄 수 있도록 성령님 우리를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온전히 주님께 맡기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하루도 좌우의 날선 검과 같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승리하는 하루 되시기 원합니다. 개인 기도하시겠습니다.